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.
대책반을 가동해서 지역사회 감시와 대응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이 팬데믹의 때에 먼저는 요단강에 묻힌 자들이어야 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. 그리고 그분께서 2000년 전에 죽으셨을 때 우리도 그분과 함께 장사 지낸 바 되어졌고요. 더 이상 죽음의 권세, 죄의 권세, 어둠의 권세는 우리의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요.
그래서 3시부터 4시까지 되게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하셨는데 그래서 안 들어와요.
광야 광야에 서 있네.
우리 다시 와서 밥 먹읍시다.
하나님과 친밀해지는 추석 되세요. 웃음 가득한 한가위 되세요.
아들이 하나만 있어도 집안이 장난 아닌데 이 아리예요, 아리. 이름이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외웠습니다. 네, 우리 서아리.
크리스마스 종암제일교회 성도 여러분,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.